주상전하께서 우리 둘에게만 조사를 명하신 것도 다 이유가 있어서야. 깜쪽 같은 살인이란 없어. 아, 이 대침을 아니 아니 이게 내 게 아니라 원래 이 사또목 뒤에 이렇게. 어 잠깐!
한수필이라고 합니다.
난 알 거 없네. 나를 좀 떼집니다. 이게 바로 속자병법의 삼십육 개 주량 라인에. 아이씨. 자객을 보내 입막음을 하고 있어. 아주 잔인한 놈이야.
아름답게만 보이는 이 꽃에 숨어있는 치명적인 독.
안객주. 모든 의문의 끝엔 객주가 있어.
참으로 집요한 양반이시군요.
내가 그리하면 이 짓을 그만둘 텐가?
대체 이게 열녀감찰과 어떤 관련이 있는 겁니까?
완전 예쁘심. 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. 그 감옥이 그리 허술한 곳인 줄 아느냐?
제가 그래서 이 바닥에서 게장 주로 그 방귀 좀 낍니다. <laughs> 다 됐습니다.
아니 이런 개 같은 놈을 봤나?
예?
칭찬일세.